찬송가 이백칠십일 장 드리겠습니다. 이백칠십일 장입니다. 나와 같은 죄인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의 언덕길을 피 흘리며 가신 주, 그 주님을 배반하고 그의 사랑 버리고 자비하신 주의 맘에 가시 묻은 이백칠십일 장입니다. 가슴 치며 통회하고 주님 앞에 나오니 십자가에 흘린 피로 용서하여 주소서. 뺨을 치고 애통하며 밤을 새워 외치는 이 죄인의 울부짖음 물리치지 마소서. 사랑으로 용서하신 주님 은혜 고마워 마음속에 다짐하며 겸손하게 드립니다. 죄의 상처 볼 때마다 내 가슴을 찢으며 두 번 다시 우리 주님 배반하지 삼 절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사랑으로 용서하신 주님 은혜 고마워 마음속에 다짐하며 겸손하게 됩니다. 죄의 상처 볼 때마다 내 가슴을 찢으며 두 번 다시 우리 주님 배반하지 않으리. 아. 이백칠십일 장 이 찬송을 감신대학교 총장님으로 역임하신 분이 작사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구십일 세로 소천을 하셨는데 박범배 교수님, 목원대 총장도 하시고 참 좋아요, 이 찬송이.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clears throat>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아멘.
아멘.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는 예수님의 화목주로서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보자예요. 중간에서 역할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다리를 놔주셨다. 하나님과 사람과 하나님과 피조된 모든 만물과 원수가 되어서 등을 돌렸는데 서로 교통이 불가능했는데 예수님이 다리를 놔주셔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수 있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십일 절에 보면 이제 사람들의 과거의 상태가 아, 기록되었습니다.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그랬습니다. 악한 행실이라는 것은 어, 죄악을 말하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하나님과 원수 관계에 있었던 거예요. 골로새 교인이 과거에 그랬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타락한 인간의 그 마음은 참 이게 참 간사하고 사악해요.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가 그걸 가지고 있어요. 예, 완벽하게 다 완치가 된 게 아니에요. 그 본성을 가지고 있는데, 어, 그래서 이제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사람의 영이 죽어서 어, 하나님을 알 수도 없지만은 불신자들 보면은 누가 알려줘도 하나님을 받아들입니까? 안 받아들입니까? 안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설명해줘도 안 받아들여요. 그래서 그 사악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함부로 거론하면서 하나님을 증오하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 이게 원수된 상태. 네, 그렇습니다. 이 골로새 일 장 여기 다시 돌아와야 되는데 뭐 앞에 우리가 한 세 장 정도 넘어가면 에베소서 사 장이 나오는데 여기에 보면은 타락한 인간의 상태를 어떻게 표현하느냐. 에베소서 사 장 십팔 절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에베소서랑 골로새서랑 비슷한 내용이 굉장히 많아요. 어, 같이 같은 시기에 이 두 교회에 기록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칠 절 보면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이게 이방인의 특징인데, 자, 십팔 절 그들의 이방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랬습니다. 이 총명이 어두워졌다는 것이 영이 죽어 마비되어 하나님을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스스로 찾아낼 수가 없어요. 여러분, 복음은 정말 위대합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이 은혜가 사람이 스스로 찾을 수가 없으니까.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우연히 이제 그 유튜브에 대담하는 그 방송을 제가 보게 됐는데, 거기에 서울대 종교학자, 무슨, 어, 고고학자, 뭐 여자들 무슨 그 무슨 학자, 무슨 전부 이제 박사들.
그 박사들이 나와서 이 신에 대해서, 천국에 대해서, 성경에 있는 그, 어, 그 제목이 그거예요. 성경이 과학적으로 맞는가? 그래서 제가 그걸 이렇게 틀어놓고 보니까 전부 불신자들이에요. 이 불신자 관점에서는 뭐 이렇게 표현하면 참 저속한 표현이지만은 기독교인들과 교회와 성경이 이야기하는 걸 들었을 때 열받는단 말이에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왜냐하면은 자기들이 모르는 하나님을, 감지가 안 되는 하나님을 있다고 하고 믿는다고 하고 자기들이 받아들일 수 없는 천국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간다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주장을 하고 나름대로 뭔가를 이야기를 하고 구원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 하나님을 믿는데 시간과 재능과 물질을 아낌없이 거기에다가 투여를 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견에서는 참 보면서 안타까워 보이고 불쌍해 보이고 또 한편으로는 무시하기도 하지만은 한편으로는 뭐예요? 솔깃한 그런 그 관심이 생기는 거예요. 저 사람들이 도대체 뭘 믿는, 뭘 도대체 뭐 때문에 저러고 살아갈까? 그 사람들이 머리가 나쁜 게 아니고 머리가 좋아. 아이큐가 우리보다 더 높아. 그리고 그들 중에는 정말 집요한 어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내가 한번 연구해 봐야 되겠다. 성경에 대해서 연구해보고 기독교에 관해서 한번 파헤쳐보고 과연 신이 존재하고 하나님이 존재하고 천국이 존재하는가를 내가 알아봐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온 세계를 다니면서 박사학위를 받았던 사람이에요. 고고학 박사, 서울대 교수 하려면 뭐 유명한 대학에서 박사 해외에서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거기서 이제 종교학의 박사, 고고학의 박사, 뭐 인문학의 박사, 인류학의 박사. 그 사람들이 지금 모여가지고 대답을 제가 이제 그걸 보는 뭐냐 하면은 하나님이 영을 살려주지 아니하고 은혜를 주지 않으면 아무리 연구를 하고, 그래서 그걸 연구를 하려고 성경도 연구하고 지구상에 존재하는 뭐 이집트 고고학, 고문학 이런 걸 두루 섭렵을 다 했단 말이에요. 그렇게 연구를 하고 공부해도 뭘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고 천국을 볼 수가 없어요. 학문으로 안 되는 거예요. 엄청나게 많이 알아. 잘잘잘잘 해.
아, 고장난 핸드폰들의 아우성이구나. 고장난 핸드폰들이, 고장난 핸드폰들이. 야, 핸드폰이 문자도 된대, 카톡도 된대, 인터넷도 된대, 별게 다 된대. 그게 말이나 되냐고. 고장난 핸드폰끼리 아무리 이야기해봐야 뭘 알 수가 없어요. 개통이 된 핸드폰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믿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선물로 주셔서, 선물로 은혜를 주셔서 망가진 회로가 살아나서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게 에베소서 사 장 십팔 절이에요. 그들이 총명이 어두워지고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요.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마음이 굳어졌다는 것은 뭐냐면은 마찬가지예요. 강팍해져서 주변에서 아무리 하나님을 소개하고 이야기해줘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철저하게 배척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이 뭐예요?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증오하는 존재로 살게 되었습니다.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골로새서 교인들의 상태였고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의 상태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시 골로새서 일 장 이십이 절 반전입니다. 이십이 절 보면 이제는 그랬는데 우리 한글 번역은 단어 하나를 생략을 했어요. 원문에 보면은 하지만 이제는 반전을 딱 시켰습니다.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입니다. 십자가의 죽으심 대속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아멘.
그랬습니다. 이게 화목이에요. 막힌 담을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에베소서에 보면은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 막힌 담이 무너져서 비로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고, 이게 화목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고, 그 다음에 그렇게 화목하게 하는 목적이 이십이 절 끝에 칭의, 너희를, 우리를, 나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아멘.
그랬습니다. 이게 주님 믿습니다 하는 순간에 의롭다고 평가를 해주시고 판결을 해주시고 칭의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매일 자기 자신을 부인하면서 그렇게 살아가게 하시고 이게 성화입니다. 그리고 죄에 물들어 있는 이 육체를 벗는 그 영혼의 때가 이루어지는 순간 영화롭게 되어서 이제 비로소 완성이 되는 거죠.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영혼의 때. 그리고 예수님이 재림할 때는 그것이 다시 한번 몸을 입으면서 거룩한 부활체로 세워지는 것. 재림의 때까지 동시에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만들어준 거예요.
아멘.
선물을 주신 거예요.
아멘.
뭘로 선물 준 거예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은혜로 믿음으로 선물로 주셨다. 이 말씀을 이제 누구에게 하느냐? 뭐 골로새서의 목적이잖아요. 제사 지내야 됩니다 하는 사람들, 뭐 엉뚱한 것을 숭배해야 됩니다 하는 사람들, 철학이 이런 것입니다 하는 사람들, 지식이 이런 것입니다 하는 사람들에게 당신이 알고 있는 지식, 경험, 노하우, 이론, 철학, 고고학, 종교학 이런 것들이 이 예수님하고 비교할 수 없는, 그걸 가지고 이 구원의 세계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까? 그런 것은 다 이제 뒤로 하고 오직 십자가의 그리스도 예수님을 가슴에 품어야 합니다. 최고입니다.
아멘.
아, 그렇습니다. <laughs> 명성교회 그 앞에 돌에 가면 오직 주님, 오직 주님이라고 이렇게 돌에다 했어요. 그리고 오직 예수라는 말은 많이 하잖아요. 많이 듣기도 들었고, 그죠? 다 이제 알 수 있고 알고 있고. 그런데 이제 성경을 이렇게 공부해 보면은 아, 오직 주님이구나. 이 교회 자체가 예수님께서 내 교회로 세우셨고 교회를 통하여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다 주님 덕분입니다. 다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이 영광이 드러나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게 우리 삶이에요. 오직 예수, 오직 예수. 다른 게 없어요. 비견할 만한 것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오늘 새벽에 여기까지 보고 이 말씀을 붙잡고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구원의 풍성한 복음을 오늘 하루도 내 안에 가득 채워서 묵상하며 돌리면서 그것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성도의 하루의 삶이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웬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크셔서 우리에게 이렇게 형언할 수 없는 믿음을 은혜로 선물로 주시고 또 피곤하여 내 힘으로는 일으킬 수 없는 이 새벽의 시간에 단잠을 깨고 주님 앞에 나와 이렇게 주여 주여 주님을 부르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이 아버지 하나님 달콤한 새벽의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깨어서 이 시간을 하나님께 드려보지 않은 사람은 이 놀라운 은혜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주여 감사합니다. 오늘도 가슴을 활짝 열고 하나님의 자녀로 아버지 하나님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십자가의 복음의 은총을 받은 사람으로 하나님과 화목이 된 하나님의 자녀로 담대하게 기도하는 이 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믿음의 눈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주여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주여.